안녕하세요. 썬여사예요. 오늘은 제주 감귤을 따러 왔습니다. 아, 탐스럽게 익은 감귤들이 이렇게나 많아요. 어, 비행기 소리. <laughs> 불청객이네요. 넓은 감귤밭에 나와 있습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아직까진 괜찮네요. 음. 자, 그럼 우리도 감귤을 한번 따볼까요? 시작! 이렇게 해서 가지 꼭지 끝을 잘라서 여기서 여기 튀어나온 꼭지를 이렇게 잘라줘야 귤들끼리 이렇게 뭉쳐져 있을 때 이게 상처를 내지 않아요. 이렇게 따는 겁니다. 모래들이, 새들이 이렇게 먹었네요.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이 나무가 맛있는 나무인가 봅니다.
여러분, Happy New Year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 감귤 따기 끝! 새해에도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 썬여사.